럽다희 스토리 드라마 오 화 시작합니다! 야, 너 왜 그래? 정신 차려. 야! 아, 아, 진짜 쎄. 와우, 음, 기분이 지금. 아, 미치겠다. 아, 진짜. 아, 아. 원교복 입고 왔네? 어, 원교복 입고 왔지. 자, 얘들아, 종 쳤으니까 다시 자리에 앉고 오늘 새로운 교복 잘 입고 왔나요? 네! 어, 오늘 안 온 사람이 어, 어, 수아밖에 없지? 아, 수아는 오늘 당분간 아파서 못 나올 것 같아요. 반장? 네! 반장이 수아 없을 때 동안 수아 당번 좀 부탁해요. 아, 그리고 우리 교복이 바뀐 이유를 설명해 드릴 건데, 교복이 바뀐 이유가 우리 옆에 있는 남중이 이제 잠시 공사를 하게 돼서 우리 학교로 임시로 넘어오는 거니까 너무 들뜨지 말고. 다이아. 아, 아니 선생님 무슨 그런 말씀을. <laughs> 아, 맞다. 그 우리 이제 일 학기 말고 이 학기니까 짝을 바꿔보고 자리도 바꿔볼 거예요. 자, 이 배치표대로 자리를 앉아보세요. 아, 진짜 옮기는 거 하나 힘드네. 어? 하진아, 우리 짝이야! 그러게. 다희야, 우리 맞은편이! 지지. 나는 지아랑 짝인데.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유정이 너무 불쌍해. 아니, 수진이랑 짝이야. 그래, 오늘부터 나도 공부를 해보는 거야. Let's get.
저 뭐냐 저, 저 애들아, 저 수학책 피고 자 이엑스 마이너스 y 제곱은 자 그 이 플러스 마이너스 어, 자 이렇게 해서 루트 나오고 응, 그리고 그 거기서 음, y를.
무슨 뭔 말이야? 다희야, 나 이 물건 샀는데. 아, 배팅 테이프 색깔 진짜 개 이쁨. 응, 진짜 레전드.
아, 진짜 진짜 완전 예쁜데?
받아볼래?
아, 근데 그거 나 손민수였는데 진짜 개 예쁘다.
아, 진짜? 아, 당연히. 다희야, 나도 이 물건 샀는데. 아, 진짜?
아, 레전드.
아, 레전드로. 아, 진짜. 아, 어. 아, 다희야, 이따가 나랑 같이 매점 갈래? 너랑 같이 잘 먹긴 하지.
아, 진짜 겁나 겁나 이상.
어, 진짜.
아, 야, 니가 역시 나 잘 통한다.
아, 야, 그거 남자애. 어, 어.
아, 진짜.
아, 잠깐만. 어, 하진아 뭐라고?
야, 잠깐만. 유정아! 어? 유정아, 유정아, 유정아. 너 수진이랑 안 사귀는데 괜찮아? 응!
아,
괜찮아. 사실 나 오늘 아예 가방을 안 가져왔거든. 아, 근데 수진이가 다 빌려줬어. 수진이 완전 짱짱 부자임. 완전 그냥 금가루 발려져 있는 뭐 그런 별통이 있달까?
알았어.
<laughs> 어. 하진아, 그 아까 혹시 무슨 말 하려고 그랬어?
아,
별거 아니야. 하진아, 근데 너는 밥 안 먹어?
아, 나는 오늘 좀 배가 안 고프고 또 속이 좀 안 좋아서 너네끼리 밥 먹으러 가.
아, 그렇구나. 그럼 우리 셋이 밥 먹으러 갈게. 빠이. 아, 하진아, 이거 먹어. 배고프지?
고마워. 잘 마실게. 아, 혹시 그 매점 혼자 갔다 왔어? 나랑 같이 가지.
아, 아니, 애들이랑 같이 갔다 왔어. 셋이서. 아, 알았어. 그래, 수학은 못 들었어도 그래, 생명과학은 들을 수 있잖아. 그래, 이게 나야.
자, 엑스와이 염색체가 있는데요. 엑스와 엑스는 여자가 만들어지고 엑스와이는 남자가 만들어지는 과정인데 그 과정에서 중추 중추 염색체가
에너지.
이게 도대체 뭐냐.
있습니다.
눈에 들어오지도.
우리 감수분열이라는 게 있는데 감수분열에서 돌연변이가 태어날 수 있어요.
엑스와이 제곱 이의 분의.
그냥 그 돌기에서
아니, 쟤 또 자? 아니, 쟤 왜 맨날 자? 뭐 다섯 시간마다 자는 거야.
그냥
아니, 과학실 생명과학도 자고 수학도 자고 뭐 다 자네, 이씨.
태어날 수 있어요.
아니, 이게 뭐야.
뭐 모르겠지만 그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이렇게 돌.
아, 눈 떠. 아, 끝났다! 드디어 생명과학 끝! 오교시 끝나고 오늘 바로 집에 가는 날이니까. 야, 얘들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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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피, 해피! 어, 얘들아, 나도 같이 가. 아, 아, 진짜. 얘네 뭐야? 아, 진짜.
저기, 걔네들보다 내가 널 더 도와주고 챙겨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때?
Why do I, baby, why do I love the way you always, always leave me?